반갑습니다. 주식친구 크리트입니다. 오늘은 매매 기법에 대해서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그 음봉 매매를 하기 위한 대전제가 있어요. 음봉 매매를 하기 위한 대전제. 그것은 어제 들어온 돈은 오늘 당장 빠져나가지 못한다. 오늘 다시 한번 말할게요. 오늘 들어온 돈은 당장 빠져나가지 못한다. 이거 굉장히 중요한 개념인데요. 이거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리려고 드릴게요. 사, 장대 양봉이 떴어요. 보세요. 잠시만요. 장대 양봉이 떴어요. 이렇게. 음, 지금 이글벳이라는 종목으로 예시를 들어, 드릴게요. 이글벳이 지금 사월 십구일자로 상한가를 쳤, 상한가가 났습니다. 그렇죠? 예, 상한가 났죠. 근데 이, 이걸, 이거를 음봉 매매자는 이 봉을 보면서 오늘 하루 만에 돈, 여기 들어온 돈이 빠져나가지 못한다 라는 개념이 바로 제일 큰 대전제예요. 음, 상한가를 만들었다는 거는 이전까지 샀던 모든 사람들이 수익인 상태예요. 보, 보면요. 그러면은 요, 요까지, 요 이전, 여기서부터 요까지 샀던 전부 모두가 지금 수익이란 말이, 말인거든요. 여기, 여기, 이렇게, 이렇게 상한가 떴다는 말은. 지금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그러면은 아무리 못해도 최소한 지금 여기 있던 사람들은 전부 지금 수익, 여기서 샀던 사람은 뭔 짓을 해도 다, 다 수익이란 말이에요. 맞죠? 그러면은 지금 이 봉을 만든 세력은, 이 봉을 만든 세력은 분명 요, 어, 확률적인 얘기지만 수익이 아닐 확률이 높아요. 왜냐면 생각해 봅시다. 이, 이런 기간 조정되는 기간이 길면 길수록 여기서 매집을 많이 해서 끌어올린다면은, 여기서 티가 안 나게 굉장히 오랫동안 기간 동안 많이 매집해서 올린다면은 음, 좀 손실이 줄 수도 있겠죠. 하지만은 음, 이 봉을 만들기 위해서는 지금 마이너스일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이때 이 기간적인 조정이 충분하지 않고서는. 그래, 그렇기 때문에 이 세력이 자, 이 세력이 작업을 손실 보려고 하진 않을 거 아니에요. 당연히. 그러면은 음, 요, 여기에 쓴 돈이 많, 많을수록, 이게 여기 이 봉을 만들기 위해서 들어간 돈이 많을수록, 그러니까 수급이 좋을수록 음, 그냥 죽을 수는 없는 종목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확률적으로는 당연히 예를 들어서 이 사람 여기 있는 개미들한테 전부 다 수익을 주고 주었기 때문에 지금 요 이 봉을 만든 세력은 마이너스일 거예요. 그, 하지만 그동안 뭐 매, 요, 여기서 세력도 매집했을 했을 거기 때문에 물론, 물론 죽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일반적으로는 올라 이 상한가를 만들었다는 것, 것은 당연히 더 올라간다라는 게 정상일 테고, 하지만 그냥 죽는다고 하, 할지라도 그냥은 못 죽는 종목을 고른다는 거예요. 이게 개념이에요. 이게 저, 이게, 이게 개념이에요. 이걸 이해하셔야 됩니다. 이걸. 그렇기 때문에 내려가더라도 이 물량을 그냥, 그냥 바닥으로 던져 가지고는 답이 안 나오기 때문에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를 지금 계속 해야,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안에서 나오는 파동에서 나는 수익을 먹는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매매 타점이 어디냐, 이거는 그 이후의 개념입니다. 어떤, 어떤 봉을 고르느냐, 어떤 종목을 고르, 어떤 종목에서 어떤 기준 봉을 고르냐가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알겠냐? 아, 이게 진짜 제일 중요합니다. 이게 진짜 백 번 말해도 진짜 안 과다하지 않은 거거든요. 이게 진짜 제일 중요해요. 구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이게. 음, 다시 한번 정리를 하자면요. 어디서 반등이 나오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이 기준봉 혹은 장대 양봉의 범위에서 파동이 만들어진 원리, 파동이, 파동을 만든다는 원리를 이해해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 이거를 이해하셨다면은, 이걸 이해 못하셨, 못하시면 다시 들어야 되고요. 이걸 이해하셨더라면, 하, 한, 했다고 한다면 이제 매매 기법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어, 잠시만요. 어, 이거 일단 이렇게 할게요. 매매 기법이에요. 매매 기법. 첫 번째는 이제 상한가나 이제 장대양봉 십, 십 퍼센트 이상의 몸통의 장대양봉을 기준으로 할 거예요. 이거는 사실 상관이 없는데 그냥, 어, 상한가가 없, 없을 수도 있잖아요. 근데 상한가 없다고 오늘 매매를 아예 안 할 수도, 안 할 수는 없기 때문에 장대 양봉을 하는데 일단 기준은 상한가입니다. 이거는 그 이후에요. 일단 기준은 상한가를 기준으로 생각을 하자는 거예요. 그리고 거래대금은 이백억 이상, 이 정도, 최소한 이 정도는 거래대금이 터져, 터져줘야, 음, 매매할 수 있다. 뭐 거래량 백만 개 이상. 호가창에 물량이 없으면요, 호가창에 물량이 쌓여있는 게 없으면은 그냥 막 박살 날버릴 수도 있거든요. 그냥 쭉쭉쭉 던져, 그냥, 그냥 터, 그냥 던지면은 밑으로 뭐 푹푹푹 빠질 수 있기 때문에 거래량도 이 정도는 있, 있는 거. 이거는 사람마다 내가 이렇게 매매 기법이라 해도 조금 조금씩 바뀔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선, 삼 선, 사 선. 이 오 선 뭔, 뭔 말이냐면은 지금 이, 이걸 사, 사월 십팔 일 봉을, 사월 십팔 일 봉을 지금 기준을 잡았을 때 지금 여기가 일 선이야. 앞으로 저희, 저희는 여기가 일 선, 여기 이 선, 여기가 삼 선, 여기가 사 선, 여기가 오 선이라 부를 거예요. 알겠죠? 그냥 매매라는 게 없어요. 일단은 이 좋은 봉이라는 상한가 봉이 얼마나 괜찮은지에 대해서 확인을 하고 그냥 이 선에 오면 사는 거고요. 삼 선에 오면은 다이면 사는 거예요. 네? 그게 이, 뭐 강하면은 이 점 오 선에서 살 수도 있을 거고요. 삼 선에서 살 수도 있을 거고요. 사 선에서 살 수도 있을 거예요. 그게 뭐 요, 여기서 사, 샀으면은 일단 그 기준은 그 기, 큰 기준은요. 음, 일반적인 상한가의 종목은 일단 이거부터 할게요. 이 선, 삼 선, 사 선, 오 선. 아까 방금 있죠? 이, 그 선들. 그 선에서 어떤 구간에서 매수를 하느냐는 그 개인의 노력에 따라 달라, 달라져요. 어떤 사람은 이 선에서 사는 사람 맞, 맞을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삼 선에서 사는 사람도 맞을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사 선. 그것도 아니면은 여기서 살 수도 있고요. 여기서 살 수도 있고, 여기서 살 수도 있어요. 유연하게 가져가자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그냥 어느 정도의 그 칸, 그 비율만을 보는 거지, 어, 확실하, 그 확실하지 않다. 이거 그냥 하나의, 음, 그 기준만 만드는 거예요. 그냥 일반적인 기준일 뿐인 거예요. 이 말이 너무 어려울 수 있는데 일단은 그냥 이 선에 산다, 삼 선에 산다, 사 선에 산다, 오 선에 산다. 내, 내려오면 산다고 보면 돼요. 근데 이걸 언, 이걸 그냥 일단 넘어갈게요. 일반적인 상한가 종목의 매수 타점은 이 선이다. 장대 양봉의 매수 타점은 이, 이 선 아니면 삼 선이다. 단기 수익 매수, 매수 타점 사 선이다. 이 말이 뭔 말이냐면은, 음, 상한가는, 상한가는 일단은, 어, 그만 강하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많이 안 눌려준다는 거예요. 반등이, 반등이. 그 다음에 근데, 근데, 음, 이 상한가라는 종목에서 이만큼 한 칸이 내려오려고 하면요, 무려 거의 육 퍼센트가 내려와야 돼요, 진짜. 그렇기 때문에 이게 한 칸을, 한 칸을 먹는다는 게 엄청난 거거든, 엄청난 거거든요. 음, 이거는 논, 그냥, 그냥 해드리는, 그냥 하는 말이지만, 결국에는 어떤 싸움이냐면, 예를 들어서 매수 타점을 하나를 잡았어요. 나는 상한가 매매에서 예를 들어서 이 선에서만 나는 매매를 할 거야 라는 걸 했고, 어떤 상한가를 골랐을 때 이 한 칸이 나올, 나오는 게 몇 퍼센트인지 확률을 계산을 해서 그 확률이 오십일 퍼센트만 넘는다면 결국에는 수익이 나야만 정상인 시스템인 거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수수료 빼고 <clears throat> 그 수, 이, 이게 그 확률적, 확률적으로 배팅을 했을 때 이 도박이라고 생각을 하면은 결국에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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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길 확률이 더 높다는 걸 안다면, 안다면 더 확률이 높다면 거기에 배팅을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뭔 말인지 알겠죠? 일단은 매매 기법 계속 넘어갈게요. 일반적인 상한가의 종목은 매수 타점 이 선이고 장대 양봉의 매수 타점은 이, 삼 선, 단기 수익 매수 타점은 사 선이다. 그리고 방금 말했던 것처럼 수익폭은 방금처럼 한 칸을 가져갈 수도 있고 삼 퍼센트를 가져갈 수도 있고 이랬는데, 일단 처음에는 한 이 퍼센트로 잡고 한번 진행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이 선이야 삼 선이야 가장 중요한 건 시초가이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예를 들어서 지금 이거는 지금 시초가가 여기서 시작했어요. 그쵸? 그러, 그렇게, 그런데 만약에 시초가가 지금 여기서 시작한 게 아니고 뭐 이 선 밑에서 시작할 수 있겠죠. 이 선 밑에서 시작하면은 시, 시, 음봉 매매자인데 더 밑에서 기다려야겠, 당연히 더 밑에서 기다려야겠죠. 예를 들어서 음, 이거는 뭐 기준이라고 내가 잡아주기 애매한데, 아니 잡아주려면 잡아줄 수 있는데 이거를 한번 쭉 돌려봐야 되는 거예요. 한 예를 들어서 이, 지금 이천십구 년 유월 이일이거든요. 이거를, 어, 육 개월 혹은 삼 개월 뭐 많으면 일 년을 돌려보는 거예요. 아, 상한가 종목에서 거래대금, 거래대금 이백억 이상, 상한가 종목 거래량 백만 개, 백만 이상을 찾아가지고 그게 어떻게 움직였는지, 그 상한가는 이 선에, 이 선에 왔을 때 반등이 몇 퍼센트 나왔는지 그걸 찾아보는 게 매매 기법이라는 거예요. 이거 뭔 말인지 알겠죠? 근데 삼 선에서 나는 삼 선에서 하고 싶어. 그럼 삼 선에서 찾아보는 거예요. 난 사 선에서 하고 싶어. 그럼 사 선에서 찾아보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게 확률이 몇 퍼가 나오는가 그거를 찾아보는 거예요. 이거는 하나의 기준일 뿐인 거예요. 그러니까 음, 절대적으로 다 이렇게 하지 말고 유연하게 가자는 거죠. 유연하게. 이, 이거를 처음부터 내가 이렇게 어디서 사세요. 이 선에서 하세요. 이 선에서 들어오면은 이 퍼만 먹고 사-, 이 퍼 먹고 팔세요. 이렇게 해버리잖아요. 이렇게 하니까 내가 했을 때 팔십 몇 퍼가 나왔어요. 이렇게 해갖고 내가 여러분들한테 가르쳐 주잖아. 그러면은, 음, 그 틀에서 벗어나질 못하, 못해. 그 틀에서. 어, 빠져나왔네. 그 틀에서 벗어나가지고 내가 스스로 매매 기법도 만들 수 있어야 되고, 이게, 음, 좀 잘못됐을 때 분위기가 있거든. 그 이 주식시장이 트렌드가 바뀌어요. 어떨 때는 이 선에서 반등이 잘 나오는데 어떨 때는 삼 선에서 반등이 잘 나올 때가 있고, 이, 그러니까 종목마다 다르겠죠. 어떤 종목은 종목마다 그 흐름이 조금씩 바뀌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적인 구간이라는 건 없고 계속해서 바뀌고 트렌드가 바뀌기 때문에 계속해서 자기가 개발할 수 있어야 되고 거기에 유연한 대처를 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춰야 된다는 거예요. 아, 너무 너무 많이 가르쳐주는데. 아무튼 그렇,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역배열 일단 이, 이, 어, 이 선이냐 삼 선이냐 가장 중요한 건 시초가이다. 당연히 삼 선 밑에서 막 시초가가 사-, 생기거나 이 초에, 이, 이 선 밑에서 삼, 시초가가 뭐 십 퍼센트 이, 하락한 상태에서 시초가가, 응? 생, 생기는데 그대로 이 선에서 계속 살 수는 없잖아요. 매수를 걸어 놓을 수는 없잖아요. 맞죠? 그런, 그런 의미이고요. 역배열이나 갭으로 시작, 시작한 종목은 제외한다. 이게 뭔 말이냐면 이 상한가, 상한가 기준으로 역배열이란 말은요. 보세요. 역배열이에요. 그럼 그동안 차트가 이렇게 있으면은 역배열을 이렇게 쭉 왔어요. 네. 그러면은 그동안 물려있는 개미들이 엄청나게 많았겠죠. 맞죠? 그러면은 음, 여기서 하락을 쫙 한 다음에 여기 상한가 뺑 나왔어. 여기 상한가 나왔어. 이런 종목 많거든요. 뭐 동전주라든지 안 좋은 종목들 진짜 많아요. 맨날 적자나고 있는 종목들 진짜 많은데 이 상한가 이런 거 제외한다는 거예요. 이유가 왜 말이면 이게 올라갈 여, 결국에는 음, 반대로 생각해보면요. 이거 이렇게 이렇게 정배열이에요. 정배열에서 상한가가 나왔어요. 정배열에서 상한가 딱 나왔어. 그러면은 얘, 얘는 이제 위에 물려있는 개미들이 없어. 그냥 비어있어. 그냥 쭉쭉쭉 올릴 수 있어. 올리는데 돈이 얼마 안 든다는 거예요. 올리기가 쉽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는 요, 여기 역배열에서는요. 올리는데 이 매미, 매, 개미들이 다 팔아. 매물대가 엄청나게 많다는 거지. 그러니까 음, 그렇다고 이게 못 올라간다 이 말은 아니에요. 하지만은 올라갈 여력이 정, 그러니까 정배열에 비하면 역배열이 힘들다. 확률적으로 좀 낮다 하기 때문에 역배열인 종목이나 갭은 이런 건 어렵기 때문에 역, 역배열은 어, 제외한다는 거예요. 이것까지 하면 좋겠죠. 이것도 나중에 하고 싶으면 해보세요. 하지만 이게 좀 어렵기 때문에 좀 제외한다는 거고요. 갭이, 갭으로 상한가를 만든 건 제외한다는 게 뭐냐면은 점상을 말하는 거거든요. 점상은 아까 말했듯이 장대 양봉에 돈이 많이 들어간 종목이면은 그 종목이 좋은 종목이다. 돈이 많이 들어갔기, 돈이 많이 들어간 종목들은 그냥 이렇게 쭉 꺾이지 못한다라고 얘기를 해드렸잖아요. 근데 만약에 점상으로 들어왔어. 이렇게 파동을 그리다가 점상으로 딱 점상으로 딱 와버렸어. 점상. 그러면은 이게 어떤 개념이냐면 점으로 만들었다는 거는 첫 번째, 첫 번째, 음, 엄청나게 강해서, 엄청나게 좋, 엄청나게 강해서 내일도 엄청나게 오르고 싶어서 바로 점을 올린 거, 경우가 있고요. 두 번째, 팔아먹으려고 나오는 점상이 있어요. 근데 어차피 내가 지금 가르쳐드리고 있는 요, 요건은요, 어차피 음봉매매예요. 여기서, 여기서 내일 내려야, 내려야 살 수 있다고. 근데 어차피 강한 종목이 일 번에 해당하는 강한 종목이면 내일도 내 검색, 검색 주문에 떠, 혹은 관심 종목에 올라와 있어요. 그런 뭐 여러 주식 사이트라든지 여기저기서 떠들고 있겠죠. 그럼 어차피 떠요. 그러니까 아직 볼 필요가 없어요. 근데 만약에 이 번이다, 팔아먹으려고 하는 점상이 있어요. 이게 뭔 말이냐면은, 이게 뭔 말이냐면, 와, 말을 너무 좀 크게 했는지, 와, 목이 아프네 벌써. 밑에서 이렇게 별별별 기다가 점상이 딱 나왔어. 그러면 이 개미들은 음, 팔 사람은 바로 팔겠죠. 하지만은 이, 이런 점상은 돈을 적게 들이고 만든다는 거예요. 팔 사람은 팔겠지만 내일 더 올라갈 거라는 기대감 때문에 안 파는 개미가 너무 많아. 막상, 막상 상한가가 되면은 안 파는 개미가 엄청나게 많기 때문에 적은 돈으로 상한가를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내일 뛰어 똑같아요. 상한가를 만들긴 만들었는데 적은 돈으로 점상을 만든 다음에 천천히 내가 그동안 갖고 있던 매물을 팔아 넘긴다는 거예요. 이런 것들은 점상을 만든다는 건 돈을 적게 만, 돈을 조-, 적게 들여가지고 만든 상, 상한가이기 때문에 내려올 때 파동이 음, 꼭 안 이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파동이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이렇게 파동이 짝짝짝짝 나와주는 게 정상인데 그냥, 그냥 죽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반등 없이 흐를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해보, 나중에 많은 경험이 생기면 할 수 있어요. 하지만은 지금은 일단 제외한, 한, 한다는 게 좋아요. 지금 내 이 영상을 보고 있는 거는 완전, 어, 초보분들이 많을 거거든요. 그러니까 일단은 제외하자는 거예요. 그 다음에 분할 매수를 기본으로 한다. 음, 그 말이 뭐냐면은 지금 만약에 여기서, 여기서 일 차 매수를 들어갔어요. 예를 들어서 백만 원 들어갔어. 백만 원, 백만 원 들어갔어요. 근데 반, 이 퍼센트 반등이 안 나올 수도 있어요. 반, 여기서 매수를 했는데 이 퍼센트 못 먹었어. 뭐 삼 퍼센트 내가 삼 퍼센트 먹고 싶다. 혹은 사 퍼센트 먹고 싶다. 혹은 나는 뭐 십 퍼센트 먹어야겠다. 뭐 이런 사람도 있을 수 있고, 그거는 달라요. 근데 이, 일단 이 퍼센트로 가정을 해볼게요. 이 퍼센트로. 근데 이 퍼센트로 가정을 하는데 이 퍼센트 만약에 안 나왔어. 안 나왔어. 그냥 흘렀어. 그래서 그러면은 이런, 이렇게 첫 번째는 어, 이 퍼센트 못 먹기 때문에 그냥 이게 빠-, 빠지, 빠지면은 손절할 수도 있겠죠. 왜냐면 여기서의 경우의 수가, 음, 경우의 수를 쭈르 엑셀로 다 정리해 봤을 때 확률이 한 칠십 퍼센트 된다, 혹은 육십 퍼센트 된다. 나는 이거, 음, 잘라내더라도 수익이 나더라. 이렇게 하면 여기서만 딱 매-, 일 차만 매수만 해도 돼요. 한데 여기서 이 차 매수, 여기서 삼 차 매수를 할 수도 있거든요. 여기서 반등이 안 나온, 안 나온 대신에 여기서 반등, 여기서 반등이 시-, 크게 나올 수도 있는 거예요. 아, 예시, 예시를 좀 보여주고 싶은데, 아, 이거 에이치엘비, 에이치엘비 옛날에 봅시다. 이거 그냥 여기 하나 있어서 하는 거예요. 그냥 제가 그 다들 이거 이걸로 봅시다. 아, 이거 너무 옛날 건데 다들 다 옛날 거밖에 없나? 상한가, 최근 상한가 나온 거. 아, 이게 제 컴퓨터가 아니라서. 아, 이거는 저거 아닌데. 이거 제가, 제가 내일부터는 제가 찾아서 해놓을게요. 이걸 이거 그냥 그대로 봅시다. 음, 어디까지 했죠? 네, 일 차 이거는 뭐냐면 일 차 일 대 일 대 이, 이거는 루틴이라고 하는 건데, 도박 같은 거 할 때, 어, 여기 백 걸어, 백만 원 걸어. 근데 졌어. 그럼 또 백만 원 걸어. 그러면은 한 번만 이제 본전 되잖아요. 이게 본전이잖아요. 근데 못, 못 따랐, 못 땄어. 그럼 이백을 걸어. 뭐 이런 식으로 루틴을 태우는 건데, 루틴, 루틴을 태운다, 태운다는 개념인데요. 음, 여기서 봤을 때 여기 이거 삼 차 매수까지 들어간 경우는 빠른 매매를 한다는 말이 뭔 말이냐면, 일 차 매수했어. 근데 나는 분명히 좋은 종목이라서 들어갔어. 근데 일 차 매수에서 내가 수익을 못 얻고 흘러내려 버렸어. 그러면은 삼 차 매수를 샀어. 근데 또 흘러내려 버렸어. 그러면 삼 차 매수, 이 차 매수까지 샀는데 또 내가 수익을 못 내고 나와버렸다. 그러면은 사, 사선까지 내가 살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비중이 커져 버리니까 돈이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게 되니까 어, 빠른 매매를 한다. 이 말이 뭔 말이냐면 좀 잘라준다는 말이에요. 본전 오면 잘란다, 자른다든지 혹은 반절을 덜어낸다든지 그런 말을 어, 빠른 매매를 한다라고 표현을 한 거고요. 오 번 이건 제외할 종목이에요. 관리 종목. 관리 종목 알죠? 그 뭐 재무 구조가 부실하다든지 혹은 뭐 비리가 일어났다든지 뭐 사기를 쳤다든지 그런 뭐 관리 종목, 동전주, 유상증자, 무상증자, 그 다음에 제삼자 배정, 최대주주 변경, 사건 사고 테마 이런 거 매매하지 않는 거예요. 재료 소멸을 이해해야 된다. 이 말이 뭔 말이냐면요. 음, 이 사건 사고 테마는 재료 소멸이 빠, 빠를 때가 많거든요. 어, 아, 이거 진원, 기억나는 게 여기 있다. 지금 여기 보면은 여기 한번 점상이 있었어요. 여기 점상. 이 거의 점상이거든. 이게 이런 거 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거. 이 보면은 아, 이런 거 안 좋아요. 이게 이 거의 점상이죠. 이거 아까 예시 든 거예요. 이게 보면은 물론 요 안에서부터 안에 파동이 있을 수도 있었을 수 있어요. 뭐 잘하는 사람들이 여기서 먹을 수도 있겠죠. 근데 그냥 이렇게 줄줄 흐를 확률이 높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재료였냐면 제가 기억하기로는 메르스, 무슨 메르스 같은 그런 거네. 삼 년 만에 메르스 발병. 그래서 뭐 이십이 명 격리. 이거 좀 옛날 거거든요. 기억, 옛날에 기억나서 하나 갖고 간 건데, 이런 메르스 같은 그런 뉴스, 재료 이런 것들은 음, 어떻게 이 세력들도 그거를 음, 예상하기 어려워요. 그러니까 나는 메르스가 되면은 띄울 거야 하고 매집 가정, 매집을 안 해놨을 가능성도 높고요. 음, 그런 재료는 좋지 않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누구나 그때 알 수 있는 재료, 나는 이때 띄울, 띄울 거야 하고 띄우는 거 하고 갑자기 아무 거 없이 띄우는 거, 이런 게 뭐냐면은 북핵, 그 다음에 뭐 에이아이 전염병, 전 에이아이 같은 거나 전염병 뭐 이런 것들이 재료 소멸이 큽니다. 음, 갑자기 싱크홀이 생겼다든지 혹, 혹은 뭐 저기 뭐 북한에서 포탄이 떨어졌다든지 이런 거, 이런 거는 우리가 예상을 못 하는 거잖아요. 그런 것들은 띄울, 띄워가지고 이거 당연히 돈도 보세요. 거래대금도 백육십억 밖에 안 나왔죠. 내가 아까 그 기준 뭐랬어요? 이백억 원 이상 돼야 된다 했죠. 그러니까 이런 이 제외, 같은 상한가라도 다 똑같은 상한가가 아니고 제외할 건 제외한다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 아시, 아시겠죠? 음. 이런 식으로 해서 한번, 음, 상한가를 한번 돌려보세요. 이거를 기준으로, 어, 여러 가지 요소들을 더 넣을 수도 있고 하고 그건 뺄 수도 있을 거예요. 사람마다. 그런데, 음, 이거를 한번 기준으로 음, 상한가에 대해서 한번 돌려본다면은 상한가를 볼 수 있는, 상한가를 보는 눈이 조금 더 넓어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다음 영상에서 삼 편에서도 어, 상한가 이 매매법에 대해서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